과일을 백 그램에 삼 링깃에 팔고 있어요. 망고. 나 이거, 이것도 궁금해. 별 모양. 얘도 좀 궁금하긴 해. 한 개만. <laughs> 진짜 하나씩 다 담았어. 근데 마지막에 수박 드는데 살짝 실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수박 개 무겁네요. 파인애플, 정체 모를 친구, 구, 구아바, 파파야. 얘는 약간 별 모양 망고. 얘는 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얘는 메론 같아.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. 마지막 날도 역시 그랩을 타고 카야 버터 토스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이거 먹고 수리아 사바몰 가서 유레카 팝콘 독특한 맛 있으면은 몇 개 사고요. 카야 토스트를 먹으러 왔습니다. 근데 어제보다 사람이 많아요. 보통 이 시간대에 오나 봐요. 자, 오리지널 화이트 커피, 카야 토스트를 먹겠습니다. 어제는 sold out이어서 못 먹었거든요. 카야 토스트. 유이청보다 확실히 여기가 맛있어. 왜냐면 버터가 들어서, 그리고 훨씬 빵이 바삭바삭하고 약간 이런 페스츄리 같은 느낌? 용과 아 이렇게 세트로 파나 보다. 고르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묶어서 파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. 어딜 가나 있는 원숭이. 지압 신발. 선인장 꽃 폈어.
얼굴 보고 귀여워. 얘네 색 되게 신기하다. 테트라 뭐 그런 건가 봐. 야. 와, 냄새. 모자, 지갑. 괄사, 괄사. 아, 물고기가 들었을 줄 알았는데 물고기는 안 들었다. 인형. 원숭이 인형.
좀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.
후추. 뭐 다 같은 데서 물건을 떼오나 봐. 비슷하게 생겼어 다. 주스. 한국어로 써져 있어. 식물도 팔고 동물도 팔고 옷도 팔고 그림도 팔고 마그넷도 팔고. 진짜 잡, 잡상점? 그런 건 것 같은데. 코타키나발루에서 딤섬집에 왔습니다. 여기 수리아 사바몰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. 새우 냄새. 이 흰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그냥 튀김 만찬데? 케찹이랑 마요네즈랑 좀 섞은 맛. 속이 완전 가득 찼어. 완탕이니까 국물이랑 같이 먹어봐야지. 샤오마이.
마지막 날 가기 전에 마사지를 받았는데 너무 좋아서 사진 찍으러 다시 가고 있어요. 일단 마사지는 현지 와가지고 하는데 여기 와리산 스퀘어 근처가 마사지 샵들이 많거든요. 여기서 호객행위를 엄청 합니다. 일단은 육십, 한 시간 반에 육십 그 이상은 좀 호구 당하시는 거고, 무조건 이제 못해도 팔십 이하로 하세요.